대한민국 의료 진짜 문제는 무엇일까요? 확실히 정리해드립니다. 현재 대한민국은 전 세계에서 가장 안정적이고 질 좋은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외국에 나가보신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그런데 마치 대한민국 의료에 큰 문제가 있는 것처럼 갑자기 의대 정원 문제를 들고 나와서 당장 의대 증원하지 않으면 무슨 큰일이 나는 양 선동하며 국가 의료를 파탄내는 것은 잘못된 사회주의 정치 선동입니다. 의사 증원은 밑져봐야 본전이 아니라 공무원 숫자 늘려서 파탄난 그리스, 북한처럼 건강보험과 국가의료가 비가역적으로 파탄나는 일입니다. 의사 증원에서 인구 1000명당 의사 숫자가 우리나라의 무려 2.5배에 달하는 쿠바, 그리스, 이탈리아 의료가 왜 파탄이 났습니까? 의사 증원 정책이 망국적 정책이 아니라면 의사 증원한 쿠바, 그리스 국민은 왜 제대로 된 질 좋은 치료를 못 받고 있습니까? 의사들이 파업 안 해도 의사 증원하면 전 세계 자랑할 만한 대한민국 의료제도가 파탄나서 쿠바, 이탈리아처럼 제대로 된 치료를 못 받게 됩니다. 2000년에 7만 명이었던 대한민국 의사 수가 불과 20년 만에 14만 명이 되었습니다. 이게 의사 숫자가 증가하지 않은 것입니까? 가만히 두어도 대한민국은 이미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른 의사 인력 증가 속도를 보이는 나라입니다. 그런데도 정부는 이런 사실을 숨기고 마치 대한민국 의사 수가 증가하지 않는 것처럼 대국민 거짓말을 합니다. 인구는 급격히 감소하는데 의사만 많이 배출해서 뭘 어쩌자는 겁니까? 저출생 고령화 추세 속에 미래 세대에게 건강보험료 폭탄을 떠넘기겠다는 것입니까? 소아과 의사가 없다고 하는데 지난 10년간 소아과 의사는 30% 증가했고 소아과 의사가 진료하는 소아인구는 22%가 감소했습니다. 소아과 의사는 급격히 늘고 소아인구는 22% 감소했는데 왜 소아과 의사가 없을까요? 소아과 진료 환경이 열악해 소아과 의사들이 소아 진료 현장을 떠나 피부 미용을 하기 때문입니다. 상대적 박탈감을 느끼는 소아과 진료 환경을 개선해야지 의대생만 많이 뽑는다고 기피 현상이 해결되지는 않습니다. 대한민국 출생아는 70년대 연간 100만 명에서 작년 기준 연간 20만 명으로 무려 80%가 줄었습니다. 의대 정원을 3,000명을 유지해도 지난 20년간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른 의사 증가 속도를 보인 이유이고, 그래서 인구 1,000명당 의사 증가 속도는 현재 세계 최고입니다. 그런데 의대 정원을 더 늘린다고요? 의료 쿠바, 경제 망했다고 돈 찍어낸 의료 베네수엘라를 만들자고요?
의사와 국민은 갈라치기의 대상도 정치의 도구도 아닙니다. 의사는 국민을 위하고 국민은 의사를 존중하는 같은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의사와 국민을 갈라치기 하고 정치에 이용하는 잘못된 지도자, 정치인, 선동 영상은 의사와 국민 모두를 죽이는 나쁜 행동입니다. 현명한 국민은 갈라치기와 갈등 조장에 넘어가지 않습니다. 백년 지대계의 교육 문제를, 그것도 사람 생명이 달린 의학 교육 문제를 객관적 진실은 가린 채 정치의 도구로 삼고 떨어진 지지율의 회복 도구로 삼아 올해 즉시 시작하지 않으면 마치 대한민국 의료가 곧 망할 것처럼 선동하는 것은 전 세계에서 가장 모범적인, 다른 나라가 부러워하는 대한민국 의료라는 황금알을 낳는 거위의 배를 가르는 것이며 역사의 죄를 짓는 행위입니다.